안녕하세요, 엔코입니다. 오늘은 SEED 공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카톡에는 어제 올리긴 했었는데 카톡에 있지 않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. Airdrop 기준이라는 내용이 있는데 기간이 유티씨 기준으로 십오 일 이십삼 시 오십구 분이라고 써져 있습니다. 그러니까 한국 시간으로 십육 일 아홉 시 전까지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내용을 번역해서 보면은 airdrop 자격 요건을 충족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라고 하고 있고, 계산 기준을 최대한 극대화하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로그인하고 매일 최소 오 분 이상 플레이를 하라고 써져 있습니다. 활동이 별로 없으면 공유가 줄어들 수 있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SEED 앱을 보시면 크게 달라진 점은 없습니다. 벌레 같은 거 눌러서 받아주시면 되고, 클레임 같은 경우에도 그대로 클레임 해주시면 되고, 만약에 펫이 있으면은 선물 이렇게 받아서 SEED 얻어가시면 됩니다. 어, 그리고 하단에 earn이라고 써져 있는 걸 눌러서 로그인 보너스라고 있는데 여기서 출석 체크를 해서 보너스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아래쪽 뭐 더 해보고 싶으신 분들이 있으면은 진행해 보시면 될 것 같고, 아래쪽에 airdrop이라고 있는데 이걸 눌러서 보시면은 airdrop 받을 수 있는 조건이 써져 있는데 이 두 가지를 일단 필수적으로 해주셔야 되고, 아래 보이시는 거는 이런 것들을 통해서 airdrop 계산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정확한 계산은 써져 있지 않아서 나중에 나와봐야 알 것 같고, 일단 위에 보이시는 이 두 가지를 필수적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텔레그램 seed라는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되는 것 같고, 채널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링크 올려놓을 테니까 그 채널을 들어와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이 문구를 텔레그램 닉네임에다가 써주시면 됩니다. 아까 하단에 보셨던 earn이라는 페이지에 들어오시면은 여기서 미션을 통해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닉네임 설정 같은 경우에는 텔레그램 설정에 들어가서 프로필 편집을 해주시면 되는데, 어떻게 하는지 모르시면은 저에게 카톡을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